가면라이더 시리즈에서 빌런들은 다양한 최후를 맞이합니다. 이들 중 몇몇은 참여하여 아군이 되지만 대다수 좋지 않은 최후를 맞이해 시청자들에게 통쾌함을 주는데요. 그러나 몇몇 빌런들은 너무 끔찍한 최후를 맞이해 많은 사람들에게 큰 충격을 주기도 했습니다. 오늘 알아볼 캐릭터는 가면라이더 속 끔찍한 최후를 맞이한 빌런입니다.
僕の獲物だったのに。まあ、いいけどね。君を倒した方がもっと面白いし。
誰だ？
키타자키는 가면라이더 파이즈에 등장하는 괴인으로 정의 오르페녹 집단인 럭키클로버의 멤버입니다. 그는 드래곤 오르페녹으로 변신해 과거 유성학원 학생 몰살 사건에 참여한 최악의 괴인으로 강함 하나만 놓고 보면 럭키클로버 내에서도 최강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강한 모습을 보여준 키타자키는 안타깝게도 그다지 좋지 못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키타자키는 주역인 키바유지가 스마트 브레인의 사장이 된 후 오르페녹의 왕인 아크 오르페녹의 힘이 없으면 오르페녹이 멸종한다는 사실을 듣고 충격을 받았는데요. 이런 사실을 부정하던 키타자키는 아크 오르페녹을 쓰러뜨린 오르페녹이 다음 왕이라는 주장을 하며 타쿠마 이치로와 카게야마 사에코에게 같이 아크 오르페녹을 죽일 것을 제안합니다. 그러나 이들은 당시 아크 오르페녹의 힘으로 살아남으려 했기에 키타자키를 배신하고 그를 공격했는데요. 이후 파이즈 일행에게 패배한 것에 이어 지금까지 자신에게 굴욕을 준 것에 한을 품은 타쿠마가 습격해 그를 미친듯이 공격하기 시작했고, 심지어 무력하게 막고 있던 도중에 자신이 그토록 쓰러뜨린다던 아크 오르페녹까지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그는 아크 오르페녹에게 공포를 느껴 곧바로 도주하기 시작했지만 얼마 가지 못하고 아크 오르페녹에게 따라잡혀 석화당한 뒤 뜯어먹히고 말았죠. 이때 그동안 강한 모습을 보인 키타자키가 내가 당할 리 없어, 나는 왕이니까 라고 유언을 남긴 게 처량하게 느껴지기까지 했는데요. 그러나 많은 팬들은 키타자키가 저지른 업보가 있어 그가 불쌍하다는 생각을 한 사람은 적다고 합니다.
どんな気分？
最悪だ。
僕だ。僕は僕になる。
로스트 앙크는 가면라이더 오즈에 등장하는 괴인 그리드로 앙크의 본체에서 태어난 또 다른 앙크입니다. 그는 앙크와 달리 어린아이의 외형을 하고 있지만 가면라이더 오즈와 호각으로 겨룰 정도로 강한 전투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런 강함을 가진 로스트 앙크는 작중 등장하는 그리드 중 가장 처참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로스트앙크는 완전한 모습이 되기 위해 앙크를 흡수하려 했지만 앙크가 흡수되기 직전 히나에게 타카 메달 하나를 넘겨서 완전체가 되지 못했는데요. 거기에 자신의 오른팔을 완전히 제어하지 못해 바닥에 손을 내리찍으며 자해까지 해서야 겨우 제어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로스트앙크는 에이지를 유인해 그가 가지고 있는 메달들을 빼앗고 보라색 메달도 가지겠다며 한껏 자만심이 가득 찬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런 자만심에 걸맞게 에이지가 최종폼인 프트티라 콤보로 변신하여 싸웠음에도 호각을 다투며 싸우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에이지가 폭주하기 시작하면서 전세가 완전히 뒤집혔는데요. 그 결과 공중전을 벌이던 중 날개가 찢기며 추락하는 건 물론 메다가브리로 자신의 정신이 담긴 코어 메달과 다른 메달들도 파괴되며 사망하게 되었죠.
まさか僕のコアが、僕の。
이 당시 로스트앙크는 다른 그리드들이 조용히 죽은 것과 달리 혼자서 처절한 비명을 지르며 죽었는데요. 이 때문에 많은 팬들이 빌런이긴 했지만 조금은 불쌍하다는 생각을 했다 합니다.
ちょうどいいや。俺の腕見せますよ。俺強いんですから。変身。
사노 미츠루는 가면라이더 류키에 등장하는 인물로 가면라이더 임페러로 변신하는 캐릭터입니다. 그는 돈과 권력을 위해 라이더 배틀에 참여한 인물로 박쥐같이 여러 사람들에게 붙으며 비겁하고 이기적인 면모를 보여줬는데요. 이런 그는 가면라이더 류키에서 가장 불쌍하고 처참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사노는 사실 대기업 회장의 아들이었지만 돈을 마구잡이로 낭비할 것을 걱정한 아버지가 그를 내쫓아서 가난한 생활을 했던 것인데요. 그러나 갑작스레 아버지가 죽으면서 그는 회사의 후계자로 지목되었고 약혼자도 생기며 라이더 배틀이 끝나기도 전에 자신의 소원을 이뤘습니다. 그렇게 행복의 절정에 오른 그였지만 라이더 배틀의 운영자인 칸자키 시로는 그의 기권을 용납하지 않았고 그 결과 그는 강제적으로 라이더 배틀에 참여해야 했죠.
戦わないのはお前の自由だ。だが、それが何を意味するか、お前も分かってるはずだな。
이후 다른 사람들을 돈으로 포섭하려 하기도 했지만 그동안 보여준 모습 때문에 이마저도 실패하는데요. 다행히 그는 라이더 배틀의 참가자 중 하나를 자신의 아군으로 포섭하는 데 성공했지만 문제는 이때 포섭한 사람이 영웅이 되려면 소중한 사람을 죽여야 한다는 정신나간 사상에 빠져있던 토조 사토루였다는 점이죠.
결국 사노는 라이더 배틀을 하던 도중 토조에게 공격당했고 주인공인 신지가 토조를 막는 동안 겨우 도망치는데 성공했는데요. 절망적인 건 도망친 그의 앞에 나타난 게 하필 최악의 범죄자 아사쿠라 타케시였고 결국 그의 필살기를 맞아 카드덱이 완전히 부서지게 됩니다. 그 결과 그는 미러월드에서 나가지 못하게 되었고 시간이 지나면서 완전히 소멸하게 되었죠.
なあ、なんでこうなるんだよ。俺は幸せになりたかっただけなのに。
사노의 죽음이 더욱 비참하게 느껴진 건 그는 유일하게 자신이 원하던 것을 이뤘으나 그걸 제대로 누려보지 못한 채 죽음을 맞이해서인데요. 이런 그의 최후에 대해 비참하다는 의견도 있으나 대부분은 그동안 보여준 이기적인 행보로 인한 자업자득이라고 생각한다 합니다.
変身。ロックオン。
시드는 가면라이더 가이무에 등장하는 인물로 가면라이더 시구르드로 변신하는 캐릭터입니다. 그는 원래 센고쿠 료마 밑에서 인베스 게임에 흥미를 가진 소년들에게 록시드를 판매하던 딜러인데요. 이런 그는 작중에서 시신조차 남지 않는 끔찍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시드는 작중에서 쿠리시마 타카토라와 센고쿠 료마를 연달아 배신하며 쿠리시마 미치자네와 손을 잡는데요. 이후 미치자네가 가이무와 싸울 동안 그는 바론과 싸우고 있었지만 전투 도중에 미치자네에 의해서 오버로드 인베스인 데무슈를 발견했다는 통신이 들어오자 전투를 포기하고 이동하여 데무슈에게 전능한 힘을 가진 황금의 과실에 대해 물어봅니다. 그러나 데무슈는 기어오르지 말라는 말만 했고 그를 쫓아온 가이무와 바론에게 공격당하는데요. 이후 또 다른 오버로드 인베스인 레드에가 흘린 정보를 통해 오버로드 인베스의 왕 로시오가 황금의 과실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알게 되고 그에게 접근하기 시작합니다. 마침내 로시오를 만난 시드는 그에게서 황금의 과실을 가져가려는 탐욕스러운 모습을 보였지만 로시오는 염동력으로 시드를 밀어붙였는데요. 이때 로시오는 포기하면 살려주겠다고 했지만 시드는 포기하지 않고 다가갔고 그 결과 끔찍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その過ち、死をもってあがなえ。
시드의 죽음은 가이무 속 등장인물들의 죽음 중에서도 가장 처참하다는 평가를 받았는데요. 특히 배후의 열연과 시신조차 남지 않는다는 사실 때문에 그의 죽음은 가면라이더 시리즈 내 처참한 죽음 하면 한 번쯤은 언급되긴 하죠. 여담으로 시드가 사용하는 게네시스 드라이버는 핸들을 밀어 에너지 록시드의 즙을 짜내는 원리의 드라이버인데요. 시드 또한 절벽에 압사당하면서 팬들은 그렇게 차고 다니던 게네시스 드라이버처럼 시드 또한 짜여서 죽었다는 농담을 한다 하네요.
君たちが苦しむほど楽しいから。
고 자라지 다는 가면라이더 쿠우가에 등장하는 괴인으로 그룬기 중 높은 계급인 고계급의 그룬기입니다. 그는 타인의 고통과 희생자가 공포에 떨며 죽어가는 걸 즐기는 악랄한 사디스트인데요. 이런 사악한 면모 때문일까요? 고 자라지 다는 그룬기 중에서도 가장 처참한 최후를 맞이했고 아무리 착한 주인공이어도 화나면 무섭다는 걸 잘 보여준 괴인이 되었습니다. 고 자라지 다는 고등학생 2학년을 90명 죽이는 게임을 진행했는데 이때 그는 바로 죽이지 않고 머릿속에 바늘을 심어 4일 후에 죽는다는 선고를 한 뒤 희생자들이 공포에 떠는 모습을 즐겼는데요.
どうしたの？
이런 악랄한 모습과 죽기 싫어하는 학생들의 모습을 본 주인공 고다이 유스케는 고 자라지 다에게 크게 분노했습니다. 이후 고 자라지 다는 마지막 희생양에게 바늘을 꽂으려 할 때 갑작스레 난입한 고다이에게 공격을 당했는데요. 이때 고다이의 분노와 기백이 굉장했던 나머지 고 자라지 다는 전투민족인 그룬기임에도 불구하고 도망치려 했지만 쿠우가로 변신한 고다이에게 잡혀 미친듯이 맞기 시작했습니다. 그 뒤에도 분노가 풀리지 않은 고다이는 비트고람으로 그를 들이받은 채 호숫가까지 끌고 가더니 라이징 타이탄으로 폼 체인지를 하고 그를 완전히 끝내버렸죠.
고자라지 다의 죽음은 주인공이 분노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잘 보여준 죽음으로 사실상 그가 그동안 행해온 업보나 마찬가지인데요. 재미있는 건 그동안 타인에게 공포를 심어왔던 그가 이번엔 반대로 공포에 질려 쿠우가에게서 도망치려 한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통쾌함을 주었죠. 여담으로 이 장면은 쿠우가의 명장면 하면 대부분이 기억하는 장면 중 하나인데요. 나중에 가면라이더 지오에서도 주인공 토키야 소고에게 인성질을 한 어나더 드라이브가 분노한 소고한테 얻어맞는 걸로 오마주 되었다고 하네요. 오늘은 가면라이더 속 끔찍한 최후를 맞이한 빌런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그동안의 행보들 때문인지 죽음 자체는 상당히 끔찍하지만 그들이 불쌍하다는 생각은 들지 않네요. 여러분들은 어떤 빌런의 죽음이 가장 끔찍한가요?